자, 1번부터 한번 보자. 그쵸? 따라 나오는 게 보면 immune이 나오는데 많이 해서 알잖아. 조금 더 적어보자. Exempt from 있지. 됐죠? Free from 있지. 뭐뭐로부터 벗어난, 뭐뭐에 면역된, 맞지? Immune은 to 쓰고. 됐죠? 그죠? 여기서는 뭐가 답이 되노? Unsusceptible 이게 되겠다. 그죠? 맞죠? 그죠? Susceptible 한번 적어볼까? 이 뜻이 뭐가 되노? 영향받기 쉬운, 맞죠? 요거는 어떻게 되노? 이거 기억나죠? 또? Vulnerable. 됐죠? 이 단어도 사실은 중급 어휘인데 우리가 많이 봐서 이제 눈에 익은 거지. 맞죠? 아이? 하겠나? 기본적인 어휘는 이건 줄 sensitive. 맞죠? 이 전치사 뭐 쓰노? To 쓰는 거. 기억나지? 그죠? Endangered는 알지? 뜻이 뭐야 저게? 위험에 처한, 맞지? 아이? 그런 의미. 맞지? 멸종 위기에 처한 이런 의미. 됐나? 아이? 기억나나요? Precarious는 시험에 나왔던 거죠. 그죠? 뭐가 하고 답이 되고, 그때 시험에도 unsafe가 나왔나? 맞지? 아이? 하겠죠? Unsafe 이게 나왔잖아. 기억이 난다. 뒤에 기출 문제도 있지. 맞지? 아이? 위험한, 위태로운 이래서 뭐가 되는 거고? Unstable이 답이 되죠. 됐죠? 그죠? 그래 되고 lucrative도 많이 했죠. 기본어휘 하면서 이 뜻이 뭐야? 돈벌이가 되는 뭐와 같은 거고? Profitable. 그죠? 돈벌이가 되는 수지에 맞는, 맞죠? 그죠? 했던 거 기억이 나야지. 3번에 나오는 거 When I am boarding a plane 일어났네. Board라는 단어는 알아놔야 된다 그랬죠. 뜻이 뭐라고 저게? 탑승하다. 맞지? 비행기나 배 같은데 선박 같은데 탑승하다. 맞죠? 어이? 하겠죠? 그래 되고 ritual은 알지? 저 뜻이 뭐가 되노? ceremony하고 같은 의미지. 의식. 맞지? 어이? 하겠나? 비행기 탈 때 나만의 의식이 있다 이 말이야. 맞지? 어이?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네. 됐죠? 해저드는 알지? 위험이란 뜻이지. 그냥 danger하고 같은 의미지. 그죠? 그래 되고 scheme을 알아놔야 되죠. 그죠? 이 뜻이 뭐가 되노? 책략, 전략, strategy. 됐죠? 플랜 이런 단어 왔죠. 그죠? 하겠죠? 계획, 그죠? 책략, 전략 알아놔야지.
됐나? 4번에 나오는 inadvertently도 뭐가 되노? 기출이제. 맞지? 그러니까 보면은 그렇잖아. 가까이 비슷비슷한 걸 가져온다고 막 어려운 걸 가져오는 게 아니고, 아이? 알겠나? 아이? 시험에 나왔던 거잖아. Inadvertent가 있다, 그죠? 맞지? 아이? 이게 뭐하고 같은 거야? Accidental, 우연한 이런 뜻이지. 맞지? 아이? 의도치 않게, unintentional. 맞지? 아, 요거하고 같은 게 inadvertent. 됐죠? 알아놔야 되죠? 그죠? 세 단어 딱 묶어서 재차 등장할 수 있어. <clears throat> 하겠나? Abruptly는 알지? 뜻이 뭐야 이거는? 갑자기 이래 되죠? 그죠? 요거 뭐하고 같은 거고? Suddenly하고 같죠? 그죠? 됐나? Unexpectedly. 적었던 거 기억나지? 예기치 않게 이래가지고 적었던 거. Unexpectedly. 그 다음에 ceaseless가 나오네. 이 뜻이 뭐야? 끊임없는. 맞지? 아이? 하겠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고? 그죠? Continuous가 답이 되지? Cease가 중단, 중단시키다 이런 뜻이잖아. 맞지? 중단 없는 이래 되니까. Continuous하고 같은 단어고, 같은 단어들도 뒤에 쭉 정리돼 있지. Incessant부터 해서 쭉 정리돼 있지. 알아놔야 되고. 됐죠? 보기에 따라 나오는 거 한번 보자. 이것도 보면은 그렇네. 그죠? Caution도 알아놔야 되고, 뜻이 뭐야 저거는? 주의라는 뜻이고. Nervous tension 이래 나오는데 이거 뭐가 되겠노? Nervous는 신경에, 맞지? 텐션은 뭐지? 긴장이지. 맞지? 끊임없는 정신적인 긴장, 이렇게 해석이 되면 되겠지. 그 부분이. 됐나? 아이? 그래 될 거고. 답은 continuous 나왔을 거고, 요 단어 좀 봐놔야지. Anxious는 봐놔야 되지. 맞지? 그죠? 어이? 요거는 뒤에 따라 나오는 전치사 좀 신경을 써야 되지. Anxious for가 있죠. 어이? Anxious to 부정사가 있죠. 요때는 뜻이 뭐가 되노? 뭐 뭐 하고 싶어 하다, 갈망하다. 맞지? 어이? 그런 의미가 되고. 어이? 됐죠? Anxious, 그죠? 뭐가 있노? About이 있죠. 요때는 뜻이 뭐가 되더노? 뭐뭐에 관해서 걱정하다. 맞지? 이제 요런 거 내놓고 anxious에 밑줄 그어놓고 물어본단 말이야. 맞지? 뭐 물어보겠노? 같은 단어 뭐 쓸고 이런 식으로. 맞지? 뭐 써야 되노? 이거 기억나지? Concerned. Concerned도 뒤에 about 나오면 뭐가 되노? 걱정하는, 염려하는 이래 되지.
하겠나? Be concerned with이 있지? Be concerned 뭐가 있노? About이 있잖아. 됐나? 어이? 그죠? Anxious하고 concerned 또 묶어서 딱 기억해야지. 됐지? 어이? 뭐 뭐 하고 싶어 하다 할 때는 전치사 for나 to 부정사 따라 나오고, 이거 기본 어휘 하면서 했어. 중학교 단어라 그러면서 하겠나? 어이? Anxious about은 뭐가 되노? 됐지? 뭐를 걱정하는, 염려하는, 맞지? 어이? 됐나? Concerned하고 같은 의미가 되죠. 다의어에 속하기 때문에 챙겨놔야 된다고. Complacent는 알죠? 그죠? 어떤 사람도, 맞죠? 어이, 뭐야? 안보에 관해서, 보안에 관해서 만족할 여유가 없다. Afford 알죠? 뭐뭐 할 여유가 있는 이 단어. 맞죠? 심적인 여유, 금전적인 여유. 또 뜻이 있는데 뭐가 있노? 주다 이런 뜻도 있죠. Afford가. 맞죠? Give의 의미도 있죠. 뜻이 많아 이것도. 뭐뭐 할 여유가 있는 이런 뜻도 있고 주다 이런 뜻도 있죠. 됐죠? 그죠? 여기서는 만족할 만한 여유가 없다. 맞죠? 안보, 보안에 관해서는 security. 맞죠? 그래놨네. 답은 뭐가 되노? Content가 되죠. 저게 명사로 쓰이면 내용, 내용물 이런 뜻이 되는데 됐죠? 형용사가 되면 뭐야? 만족하는 이런 의미가 되죠. 이번에 나오는 fickle은 기억나나? 이것도 기억나야 되는데, 그죠? 기본어휘 하면서 했죠? Capricious. <clears throat> 됐죠? Whimsical. 됐죠? 이 뜻이 뭐야? 변덕스러운. 맞죠? 세 단어 묶어서 딱 이야기했었죠? 하겠나? Capricious, whimsical, 그죠? Fickle. 됐죠? Adequate는 알 거고, 적절한 이런 뜻이죠. 그죠? 저 단어는 알 거고. 7번에 따라 나오는 거, delight는 기쁘게 하다고, 그죠? 기쁜 이런 의미가 되고, infuriate는 이건 뭐가 되는 거야? 됐죠? 뭐야, 이렇게 화나게 하다 이런 의미가 되죠. 맞죠? 분노하는 단어가 명사로 분노하는 단어가 뭐가 있노? Fury가 있죠. 맞죠? 또 뭐가 있노? Rage가 있죠. 맞죠? 또 뭐가 있노? Anger가 있죠.
됐나? 아이, 여기에서 나온 거죠. 알겠지? Infuriate. 맞죠? in이 붙고 뒤에 at가 붙어서 동사가 된 거야. 동사가. 맞지? 아이? 하겠나? 그죠? 그래서 뭐가 답이 되노? 2번이 답이 되죠. Enraged. Rage에 en이 붙어갖고 동사가 된 거야. 됐나? 그죠? 그래 되고. <clears throat> 그죠? 뭐, 그죠? 요 정도에서 충분히 되겠지? Infuriate, enrage까지. 맞죠? 아이, 동사까지. 그죠? 다 챙겨지겠지? 그죠? 그래 되고, 나머지 단어들도 알지? Amuse는 뜻이 뭐가 되노? 즐겁게 하다. 맞지? 어이? Summon은 뜻이 뭐야? 소환하다. 맞지? 어이? 소환하다. 그죠? Motivate는 뭐야 이거? 자극을 주다, 동기를 부여하다. 맞지? 어이? 기본적인 단어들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어이? 또 나오네. Outrage가 나오네. 그죠? 요것도 뜻이 뭐가 되노? Rage가 바깥으로 드러나는 거야. 맞지? 됐나? 아이, 그러니까 공개적인 분노, 맞지? 아이, 대중적인 분노 이래 되죠. 됐죠? 분노하는 단어가 방금 전에 봤던 rage나 fury나 anger 말고 또 뭐가 있노? Indignation 요 단어도 맞지? 문제 풀면서 여러 번 했다. 분노라는 뜻이죠. 알아놔야 되죠. 1번에 나오는 bias는 뜻이 뭐냐? 편견이죠. 편견. 맞죠? 그죠? 그래야 되는데 요거 알지? Prejudiced 형용사를 써보자. 맞죠? 아이, 요거하고 같은 게 뭐고? Biased. 됐죠? 편견에 치우친 이런 뜻이죠. 맞죠? 편견에 선입견에. 그죠?